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저희 집 이제 무하고 배추를 심었는데, 제가 이제 한 이십 일 전에 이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, 절대 이제 무 이파리를 뭐 따야 좋다, 안 따야 좋다 여러 가지 이제 말들이 많아서 제가 직접 이제 실험을 해봐서 이제 무 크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전번에 영상을 이제 올려드렸는데, 이제 오늘 다시 이제 한 이십 일 지나서 이제 무밭에 여기 와봤습니다. 와봤는데 지금 이제 무 한 개를 제가 이제 뽑았는데, 이제 여기는 이제 씨로 다 심었기 때문에 무가 이제 몸이 곱고 이제 무가 길게 이제 곁가지가 없이 잘 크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 이제 제가 무를 뭐 걸른 것도 아니고 모조리 이제 무 다섯 개를 제가 이제, 이제 실험을 해보느라고 이제 여기 가운데 두 개를 이제 무 이파리를 따줬고, 이제 첫 번째 무 하나하고 뒤에 두 개는 그냥 그대로 지금까지 씨만 심어서 무만 섞어줬지 절대 뭐 무 이파리를 떼질 않았습니다. 근데 지금 보시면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이제 무 심으셨을 때 절대 무 이파리를 떼지 말고 그냥 이제 두세 개씩 이제 씨로 심어서 이제 커가면서 이제 나중에 하나를 남겨서 그냥 키워야지, 뭐 이파리가 보이다고 따거나 그러면 이파리 딴 자국도 보기가 싫고, 그리고 이제 저번에도 서리가 약하게 한번 왔지만 앞으로도 이제 이달 오늘이 이십구 일이니까 이제 십일월 초에는 이제 날씨가 추워서 서리도 막 오게 되면 이파리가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이파리가 있는 건 그래도 이파리가 서리 오는 걸 막아주기 때문에 무가 덜 오는데, 이파리가 하나도 없이 자꾸 따버리게 되면 너무 허전하고, 또 이파리가 있어야 낮에 햇빛을 보고 이제 광합성 작용을 해서 영양분을 만들어서 무로 보내줘야 무가 빨리빨리 크는데, 이파리를 다 따니까 이파리가 햇빛을 볼 면적이 좁아서 무가 영양분을 빨리 못 보내기 때문에 무가 자연적 덜 크게 됩니다. 그러니까 그 뭐 무 이파리를 따면 뭐 더 좋다는 이런 다 소용없는 소리고, 절대 무는 이제 두세 개 씨로 심어서 하나씩만 남겨 놓으면 이제 거름이 부족하면 이제 거름을 뭐 고랑에다 비료를 뿌려 주시던지 이렇게 하는 거고, 또 수분이 너무 없으면 물을 뿌려주는 거, 그런 거는 잘 하시더라도 절대 무 이파리는 따시지 않는 게 좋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진짜 제가 이제 보여드리면 여기 지금 이 두 개가 이제 모조리 저기서부터 이제 무 하나, 둘, 셋, 넷, 여기 다섯 개까지 제가 이제 모조리 이렇게 이제 무수를 보여드리게 되면, 지금 저쪽에 요거 딴 거하고 저, 저거 두 개 딴 거하고 이거하고는 뭐 진짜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여러분께 다시 한번 이제 보여드립니다. 그래서 나중에 이제 마지막으로 무 뽑을 때도 제가 이제 직접 뽑아서 한번 이제 보여드릴 테지만, 예, 아직도 무 뽑을, 뽑을 날이 한 십오 일 정도 남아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지만, 지금 이렇게 보셔도 엄청 차이가 많이 납니다. 그러니까 절대 무 이파리는 따시지 말고 그냥 무 수확할 때까지 내비 두셔가지고 무 속고갱이 잎은 엮어놨다가 시래기로 드시고, 이런 건잎은 엮어놨다가 뭐 닭이라든지 소, 또 뭐 토끼 같은 거 있으면 주면은 잘 먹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무 이제 모조리 다섯 개를 두 개 가운데로 따준 거하고 밑에 첫머리 하나하고 뒤에 두 개하고 이렇게 비교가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